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시작할게요.
아 우와.
우와.
이런 게 있었어?
우와. 언니, 언니, 언니.
나, 나 그래도 좀 쉬었잖아. 너 좀 하고 있어.
신문물인데 이거?
나.
나 이거 영상 찍어요.
이거 얼마야?
만 원?
네.
만 원?
괜찮, 괜찮으십니까?
알리에서 샀어요.
아.
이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맞아요.
아니
서성현입니다.
성현 씨.
똑같은 제품을 파는데
반갑습니다.
친구분은요?
제 친구 강성빈입니다.
한국에선 2만 원에 팔고
음?
성빈?
알리에서 만 원에 팔더라고.
네.
어, 성빈.
아.
제가 DM 했어요.
아,
아, 진짜요?
아.
요즘에 알리 엄청 많이 사니까.
반갑습니다.
아, 엄청 센데 성 성갑이가?
반갑습니다.
이거?
선생님이 하신 걸로 이때까지 알고 있어요.
그거 더 올릴 수 있어요. 두, 두 단계 더 올릴 수 있어요. 총 네 단계 있거든요.
우와.
잘 안 나와가지고.
아,
네.
누가 누구라고?
누가 누군데?
나도 안 나와갖고 누가 누군지 몰라.
아니 이거 아니 지금 오늘 게스트 오시는
음.
저 서성현입니다.
성현님이랑
아 성성현이요?
반갑습니다.
성현님이랑 서성현이랑 서성현님이랑
어?
뭐?
어 성성현님이랑 서서현님?
아 서
대화가 맞아?
이 친구는
성현님이랑 성빈님.
드세요. 저 괜찮아요.
음.
바람 엄청 세. 와.
성빈?
네.
음.
서성빈?
강성빈.
아니 그냥 그냥 성현님이랑
아.
저 저거 멋대로 성을 바꾸네.
성빈님이라고 <laughs> 성을 부르지 마 그냥.
성을 부르지 마.
오케이. 근데 애들 내 성 모르는 애들 많을걸?
아 하도 유주유주해서
아닐걸, 아닐걸.
어. 모르는 사람 많을걸?
나는 아,
에이.
선영이도 모르긴 해.
에이.
아 그래?
이선영인가?
아 맞아 맞아 김씨야.
김씨 아니에요?
나는, 나는.
현희성도 모를걸?
편의성을 모르면.
유주라는 이름은 그 아이돌 많지 않아?
유주?
아이돌 한 명, 한 명 있어요.
한 명이야? 그, 그 누구야?
여자친구였던 애.
아.
어어어 맞아 옛날에
근데 내가 원조야.
아, 먼저 태어났어?
먼저 태어났어.
어. 아니, 동갑인가?
아, 진짜로?
근데 걔는 이제 그거 아니야?
생일이 빨라? 뭔데?
가.
가명이야?
그래.
두 명이야 그게?
몰라.
근데 연예인들은 많이 하니까.
몇 살이에요? 성, 성빈님?
저희 93생입니다.
성현님.
아, 아, 네, 죄송합니다.
네.
93년이에요?
어, 진짜요?
아 진짜요? 그렇게 안 보여요.
멋대로 개명식이네.
저 모르겠어요.
몇 살 같이 보여요, 저희?
에?
저희 몇 살 같이 보여요?
아 그건 좀 곤란한데.
아, 네.
이미 93년생이라 들어가지고 안 돼요.
예.
저 대학생인 줄 알았어요. 와, 감사합니다. 아우.
현아.
아무 떨지 마.
아, 아, 군대 안 갔다 오신
요즘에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해야 돼?
아, 요새는 한 20살?
줄 알았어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
스무 살, 스무 살.
아, 너무 감사합니다.
20살로 봐줘야지.
어때? 괜찮지? 괜찮지?
옛날에는
고등학, 고등학생 맞으시죠?
아,
옛날에 딱 맞춰서 불렀는데 막.
너무 좋아했다. 아, 눈물 나. 아, 눈물 아니고 땀이구나.
선영이랑 선영이랑 동갑이야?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되지? 누구랑 누구랑?
어 아니죠?
아니, 아니.
현이?
현이?
새, 어, 새로 오신.
93년생이라고 하셨잖아, 지금.
93년생 하셨어.
네네네.
나 못 들었어. 지 그럼 지혜랑
어, 지난주에 동, 그 동갑 한 분 계셨는데 여성분.
어 지혜 지혜 언니일 거예요 아마 여자분 맞죠?
지혜 언니가? 아.
어, 생각해보니까 우리 팀에 93년생이 또 없네?
응, 없어.
아, 맞네.
93년생이 거의
오, 시원해.
아,
없을걸요?
뭐지?
맞네.
어 갑자기 바람 그냥 불었어.
93년생이 없구나.
아니 새로 오신 분 저 사람 누구야?
도경 도경.
도경 씨는 몇 살이셔?
어, 엄청 어려.
몰라.
도경이 공사
스물두 살?
어, 23살인가 그랬어.
공인가?
막내야?
어.
공사인가?
04라고?
언지 언지랑 동갑 아니야?
아, 03이야, 그러면.
어.
언지 동갑이.
그 언지보다 한 살 어릴 거야, 아마.
아.
04요.
어. 엄청 어려.
누가 누군데?
아는 척 아는 척 실패.
그래서? 내가, 내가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
아 근데 너무 시끄러워요.
네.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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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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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언니 나가는 거야?
아니 나 누가 누 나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
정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 아까 유주가셨어.
근데.
자 내가 얘기해줄게. 이 예원이야.
어어어 어어어.
금강이야. 그 신영이야.
제발 다치지 않게
이 떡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다니까.
먹을래?
먹어. 떡 먹어. 떡 드실래요?
어, 괜찮습니다. 밥 먹, 밥 먹자마자 올라왔어요.
목 맥힐 수도 있어.
밑에서.
맛있다 저것도.
진짜 맛있는데.
고소해.
오늘 지은 거라서 진짜 맛있다. 나도 엄청 많이 먹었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제가요?
네 맞아요. 이 떡집이잖아요.
맞아요.
떡집. 떡집 딸.
오.
거짓말 좀 하지 마. 소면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 느낌이 들고 온 게 뭐 느낌이 떡집을 해서 들고 온 느낌이긴 해 뭔가.
어, 맞아. 방금 막 갓 만든 거 들고 온 느낌이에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응.
다 찌어가지고. 템포 천천히. 어, 진짜 못 잘라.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어르신, 어르신.
아 괜찮아요.
어르신 어르신.
아니 아니 현아 현아 네가 일로 온나?
아, 아, 아.
현아 여기 자리 있다.
야 현아 여기로 온나?
여기 자리 있다. 네가 온나? 어.
나가 여기 여기 앉아.
언니 옆에 앉기 싫었나 봐.
어.
그래 현아 네가 온나?
나 좀 서운해.
네가 온나? <laughs> 이미 이미 나왔는데.
좀 서운해.
아 이게 더워서.
이 다리는 괜찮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물 찬, 물 찼다고?
물체.
떡 먹을래?
형 누가 들어갔어?
내가 가져왔어 내가.
떡 먹으면 나.
얘 떡집 딸이다 이가.
아 맞아. 어.
어.
진짜 떡이야? 아니지?
진짜야.
진짜요?
어. 오늘 그래서 다 쪄서 왔잖아.
어, 그거 닦고 와가지고.
뭐
아니네.
진짜 너무 너무 뜬금없어가지고.
너 믿을 뻔했잖아.
아, 나도 살짝 아빠 직업 바꿀 뻔했네.
그랬나?
지금 성도 갈고 현이가 내가 뭐 김선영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요.
다 흘렸다.
우리 아빠 김씨예요.
우리 아빠는 김씨야.
아 그렇겠지. <laughs> 그렇겠지 민주야. 진짜 어이없네.
시, 시끄러워.
아니 어이없어. 아 진짜 짜증나.
왜?
너의 어머니는 너의 어머니는 성이 어떻게 되시는
어, 현석이 아버지도 김씨야.
와!
우와 뛴다.
와 김치다.
우와!
와 김치 꼴났다.
우와, 김치다!
민주 민주 너의 어머니는 성이 어떻게 되시는 거야?
저걸 왜 물어봐?
진짜 김이야.
어.
정말.
아.
이거 좋겠다. 물 좀 주면 안 되나?
<laughs> 목 막히지.
아 차가운 물. 차, 차가운 물.
Thank you.
너 어디 김씨인데?
어디였지? 춘천.
순천? 순천 김씨가 있어.
이, 있어.
무시해?
아니 나는 처음 들어봤어.
김영조잖아.
나는 김해 김씨인데 김해 김씨가 제일 많은 거 아니야?
응, 응.
맞아, 맞아. 왕족 성씨 아니야? 김씨도?
아, 가야왕?
가야 가야 왕조.
어.
근데 영조는 왕 안 같은데.
너 어디 김씨냐?
나 영조 왕 있잖아.
임시네요.
뭐라고?
뭐야? 또 드립 쳤어?
뭐 뭐 뭐래요? 뭐라는 거야?
뭐야? 뭐야?
장난으로 장난으로 한 줄 알았다. 진심이었네.
누가 누가 뭐라고 한 거야?
아니, 유주가 현이 보고 넌 어디 김씨야?
김임현?
그러니까 이- 현이가 임씨인데요?
근데 근데 좀, 하, 좀 헷갈릴만해 뭔가 그 위에 위에 이거 하나가 헷갈릴.
임? 임, 김?
그치 이응과 기역은 조금 헷갈리긴 해. 어. 너가 30 대봐.
아, 뭐, 뭔가 방금 아니요 똥인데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니요, 뚱인데요.
그 정도면은 약간 외국인이 그 느낌이야. 임, 김 하면 그 구분 못하는 거 있잖아.
아
그, 그 정도 느낌.
진짜 PA shield 친다.
진짜 감사하다.
아, 진짜 개웃기다. 아.
다 비웃고 있는데. <laughs> 아, 좀 헷갈릴만 해.
도대체 어디가?
아, 이응과 기역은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오빠가 착해서 그래.
아, 도대체 어디가?
아, 저 너무 시끄럽죠?
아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원래 죄송해요.
근데 진짜 현이는 어디 임씨야?
그래.
예, 예, 예?
어디 임씨야? 모르는 거 아니지?
까먹었어?
설마.
어머 어머 어머. 쟤 뭐야?
갑자기 왜 그러지?
영원아 뭐해?
다치진 않았지?
마음이 아파.
나 누가 민주 알았어 갑자기.
아, 재밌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우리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지?
이거 음성 이제 끄자죠. 올릴 때.
어, 조금 좀 필요하긴 해, 나는.
그치?
난 좀 부끄러워.
세 번째 게임 하자.
아, 그래서 나 안 보잖아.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되지?
아니야, 되게 잘했는데?
나 한 게 없는데?
근데 좀 네가 늦게 힘들어하긴 하더라.
그래?
자리가 좋았나 봐, 오늘. <laughs> 모두를 속였다.
진짜.
자기 자신도.
오.
때려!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진짜 시원하지 않아?
응.
아, 아, 나 미치겠네.
왜?
왜?
더워서?
아, 아 너무 웃겨가지고.
좋지, 내가 와서.
어, 언니가, 언니가 할래? 내가, 내가 찍을까?
응. 아니, 아니, 아니. 나 멀티 돼.
좋겠다.
어. 그게 ADHD인 사람들이 멀티가 된대.
아, 어?
집중력이 오히려 그 분산이 되니까.
없어서?
왜? 나 ADHD인데 집중 절대 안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멀티태스킹이 약간 그 무엇도 집중 안 되는 거.
어, 그래? 나 멀티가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아, 근데 그건 이제 양상이 또 사람마다 다르겠지.
김씨.
때려!
하라 그러잖아! 동생 말 좀 들어줘!
가볍게 걸어온다.
왜 이렇게 힘들까?
진짜.
진짜 성큼성큼.
한 달 전에 할 때는 여기 똑같은 이때 약간 선선했거든 분명히.
선선?
어, 한 달 전에?
어 그때 그런 날이 있었어 뭔가 내 기억으로 한 달 전인가 그쯤에 아니야 비 안 왔는데 뭔가 어, 오늘 되게 선선하네라는 날이 있었는데
비 온 날 아니에요?
많이 안 뛴 거 아니야?
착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선선했어.
아, 좀 한번 그냥 들어줘. 아, 진짜 그거 참 되게 뭐라 하네, 정말. 내가 미치겠다, 진짜.
아, 뭐라 한 거 아니? 아, 궁금해서. 질문.
전혀 궁금해 보이진 않았어.
질문.
누가 봐도.
어?
그럴 리가?
아, 들어갔어?
그럴 리가?
언제 들어갔지?
어, 신영이가 넣었어.
다리 사이로.
아니야, 잘했어.
홍민이 오늘 야근이야?
형민이는 항상 야근.
아, 진짜?
아,
9시에 마치냐, 10시에 마치냐에 따라 다른 거죠.
야,
출근은?
출근은 수영 가야 하기 때문에 수영 갔다 오면 9시?
똑같이.
에?
9시까지 출근한다고?
어, 수영 갔다가 9시까지.
그러면 12시간 일하는 거야?
오, 요새 수영해요, 요새?
거의.
돈 많이 줘? <laughs> 잠깐만, 뭐야? 진짜로?
그렇게 해야 돈을 좀 줘. 원래 돈을 많이 안 줘가지고.
아, 아,
경찰은 근데
그것도 있는데 일도 많고.
아. 빡세게 일하는지 몰랐어.
그렇다고 합니다.
나 그래서 나
아이고.
막공 할게요, 막공.
그래서 의경할 때 의경할 때 바로 맞은편 건물에 기동대라고 거기는 그 시위 나가는 경찰들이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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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일부러 젊은 사람들은 거기 와. 왜냐면은 시, 그 시위 같은 거 나가서 별 막 그거 안 해도 어쨌든 있어야 되잖아.
땡땡이? 아니. 어.
차에 대기만 하고 해도 밤샘으로 쳐서 수당을 준대.
아니야, 무조건 가야 돼.
그 수당
맞아, 맞아.
아,
때문에 돈을 많이 받아서 일부러 간 사람이 있어.
일부러 갔구나.
어, 나이스. 끝낼게요.
맞아, 맞아.